현자의 기도, 지혜를 사랑하고 깨달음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왔거나 살아가면서 그것을 필생의 과업과 직업으로 삼아온 이는 모름지기 자기 자신과 벗들과 주변의 것들과 그 너머의 것들과 그 밖의 모든 것들과 모든 것의 모든 것인 우주까지 두루 살펴보고 되돌아보고 꾸준히 추구하고 일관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궁극의 온전한 지혜를 투철히 깨달을 수 없고 자유롭고 행복하고 평화로우며 성스러운 삶을 제대로 이룩해 내기 어려울 것이다. 여러 성자님과 현자님의 귀한 말씀과 글, 검증된 관련 이론 및 체계화된 학문, 입증되지는 않았다 하더라도 나름대로 쓰임새와 효과가 있는 방법과 도구들, 스스로의 철저한 반성 및 숙고와 거듭된 수행 끝에 갑작스러운 깨달음이 그것이 참이요 사실임을 말해주고 밝혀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들은 어느 하나의 지식과 견해와 사상과 이념과 관념에 사로잡히고 어떤 특정한 이론과 서적에만 몰두하고 빠져들어 그 훌륭한 천품과 가능성 한 번뿐인 삶을 너무나 성실하게 열정적으로 낭비해 버리고 만다. 곁에서 지켜보기에 답답하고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이것저것 생각하지 않고 그냥 살아가거나 마구 살아가는 사람보다는 그래도 낫고 조금은 빼어나게 보인다 할지라도 왠지 모르게 부족하고 갈 길이 먼 것처럼 보여 걱정스럽다. 몰입과 천착이 너무 지나치면 전이성적, 이성적, 초이성적 세계 중에 전논리적, 논리적, 초논리적 영역 중에 전자적, 자아적, 자아초월적 의식 중에 어느 한 부분에만 고착되고 함몰되어 몸과 마음의 영양 과다 혹은 결핍이 일어나 결국엔 마음에 병이 들고 몸까지 나빠져 통합적인 유기체로서의 삶과 정신은 파편화되어 어느 순간 성장을 멈추고 기능을 상실하면서 이윽고 멎어버리게 된다. 의식 하부에 깊이 숨어있는 억압되거나 상처받은 자신의 그림자와 해결되지 못한 과제들은 이고의 끝없는 숨쉼과 거듭되는 자아방어기제의 작용으로 말미암아 여간해선 스스로의 힘에 의해선 보이지 않고 어루만져지거나 치유되지 않으니 우리 대부분은 평생 마음의 병을 안고 힘들게 살아가지 않을 수 없다. 이성과 논리, 사유와 지식의 똑똑함 넘어서고 욕구와 감정과 편견의 본능을 건너뛰어 마음을 쉬고 멈추게 하지 않는 한 구원과 해탈, 깨달음과 증득, 열반과 적멸, 합일과 하나됨, 조화를 이룬 세상살이의 드높은 경지에 결코 이룰 수 없는 법, 조금 더 멀리 높이 깊이 바라보고 넉넉한 소망과 희망으로 부딪혀 보기로 하자. 생각보다 짧은 하루에 볕이 많이 기울었고 마이어의 어둠이 어느새 짙어지기 시작했다. 이생 한번 받자와 할 일과 벌일 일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나와 벗들의 삶과 세계 내 존재들과 세계를 넘어선 신비로운 현상과 본질에 대한 총체적이고 근원적인 반성과 탐구, 닦음을 잠시라도 멈출 수 없고 아직 모습 드러내지 않은 여러 가능성의 실현과 그동안 누적시켜 온 업에 대한 자각과 참회, 회개와 소멸을 게을리할 수 없다. 또한 현묘한 실제와 놀라운 의식의 현현과 그 체득과 해탈을 잠깐이라도 멀리할 수 없다. 그래서 예전에 지은 물음의 기도를 목송함으로써 존재와 실존, 당위의 물음 거듭하고 결의와 다짐 되풀이하고 저 그리스 코린트서의 왕 시세포서처럼 허물어 뜨리고 다시 일으켜 세우기도 하면서 언젠가의 홀연한 응답과 통찰을 고대하고 극적인 변화와 변용의 마지막 한방 기다리는 한편 가까운 벗들에게 그것을 권하는 것이다. 비록 해야 할 업무 많고 방일하여 때로 잊어버리는 일 허다하고 종종 귀찮게 느껴진다 할지라도 별빛 김관영 드림.